안녕하세요. 땅사모TV 조소장입니다. 오늘 보실 토지는 영천시 인근에 있는 토지입니다. 평수는 90평이고요. 땅은 네모 반듯합니다. 요 앞쪽은 일부 정리를 좀 해 놓으셨는데 요 뒤쪽으로 요 갈대숲처럼 되어 있는데 여기까지 같이 포함이고요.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축은 바닥 면적의 40% 건축 가능하고요. 바로 앞에까지 전기 들어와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안에는 간이 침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창고처럼 이렇게 한 칸은 창고처럼 이렇게 쓰시고 안에는 쉴 수 있도록 이런 공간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. 시내에서 차로 한 5분 거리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지대가 살짝 들어얹혀 있습니다. IC에서 차로 한 3분 거리 정도 보시면 됩니다. 자, 마을 마지막 집에서는 한 5, 60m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고요. 가구수는 한 6, 70호 정도 이렇게 됩니다. 땅은 비교적 네모 반듯하고요. 건축 가능하고 큰 차 진입도 가능합니다. 이상 땅사모TV 조소장이었습니다.